육 번 문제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. 문제를 같이 보면 A의 to do와 to부정사의 용법이 다른 것은, 그럼 먼저 A의 to do가 어떤 용법인지부터 파악해 봅시다. The project was to do a wall painting in our neighborhood. 그 프로젝트는 우리 동네의 벽화를 그리는 것이었다. 지금 to do 부분이 뭐뭐 하는 것이라 해석되면서 프로젝트라는 주어를 꾸며주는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즉 to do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문제의 명사적 용법이 아닌 다른 용법으로 사용되는 문장을 고르면 되겠습니다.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일 번 to see를 보았을 때 주어 자리를 대신하면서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네요. 다음 이 번 나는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를 했다. 이건 목적을 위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부사적 용법입니다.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 아니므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. 나머지 문제를 계속 보면 삼 번은 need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위치해 있네요. 그러므로 명사적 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 번은 삼 번과 마찬가지로 귀여운 무언가를 그리는 것을 결정했다 라는 뜻으로 목적어 자리에 위치해 있네요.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오 번은 나의 직업은 신문을 배달하는 것이다. 문장을 보면 A 문장과 같은 주격 보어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일, 삼, 사, 오 번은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이고 남은 이 번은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입니다. 이것으로 육 번 설명 마치겠습니다.